안녕하세요. 인성정보 김길환 책임입니다. 많은 고객사에서 머라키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머라키 솔루션으로 구축된 설치 사례를 통해서 머라키 솔루션의 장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제학교 머라키 솔루션입니다. 제주도에 많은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이 중 A국제학교와 B 제주국제학교를 저희 인성정보에서 머라키 솔루션으로 구축했습니다. 국제학교 특성상 무선 네트워크 사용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수업 중에 많은 학생들이 노트북을 사용하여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어느 곳보다도 네트워크 의존도가 높습니다. 기존 장비에서 제공할 수 없는 간단하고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기존에는 다양한 vendor 네트워크 장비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관리자는 다양한 vendor 네트워크 장비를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잘 아시겠지만 다양한 vendor의 네트워크 장비들을 관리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각각 장비별로 접속 방법 또한 세팅 방법, 새로운 구성 방법이 매우 어렵습니다. 추가적으로 troubleshooting이 복잡합니다. 많은 네트워크 관리자의 고민거리입니다. 수업 시간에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된 노트북이 끊길 경우에 원인 파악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무선 네트워크를 매우 잘 알고 있는 저희와 같은 시스코 파트너사도 이런 경우 원인 파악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점들을 개선할 수 있는 솔루션이 바로 머라키 솔루션입니다. 머라키 솔루션은 클라우드 기반으로 통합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통합 대시보드라고 하면 한 화면에서 모든 머라키 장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라키가 갖고 있는 솔루션 MX 방화벽, NS 스위치, MR 무선랜, 비디오, IoT 장비들을 한 대시보드에서 모든 관리 감독할 수 있습니다. 다른 솔루션들은 장비별로 각각 접속하여 사용하는 장비들입니다. 하지만 머라키 솔루션은 이러한 부분을 시스코 Public Cloud를 통해서 통합 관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Troubleshooting 또한 통합관리 대시보드에서 해당하는 단말기를 선택하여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간단하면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스코 Public Cloud에서 통합 대시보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인터넷이 끊길 경우 네트워크가 다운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인터넷이 끊긴다면 대시보드 접속을 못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세팅된 configuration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서비스는 문제가 없습니다. 리테일 Meraki 솔루션입니다. 리테일 매장 무선 요구사항을 보면 와이파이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안정적인 실내외 고성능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장에 방문하는 방문객들의 정보를 사용한 마케팅 활용을 위한 네트워크가 필요하며 제한된 인력만으로도 효율적인 운영 및 관리가 가능한 네트워크 솔루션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또한 smart retail을 위한 IoT, 빅데이터 관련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네트워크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요구사항을 만족시킬 수 있는 솔루션이 오늘 말씀드리는 Meraki 솔루션입니다. Meraki 솔루션은 장비 serial number 등록만으로 configuration을 동기화하여 빠른 구축이 가능하며 단순한 구조로 장애 원인 분석 및 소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장비 교체 시 serial number 등록만으로 기존 설정을 자동 복구하여 빠른 장애 대응이 가능합니다. 보안 취약점 업데이트 시에 자동 알림 및 scheduling 기능을 통해서 자동 업그레이드를 하며 보안이 강화된 최신 OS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Meraki MT 제품, 즉 Meraki 센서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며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센서 종류에는 온도, 습도를 체크하는 센서, 누수, 즉 물이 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누수 센서, 마지막으로 도어 열림 및 닫힘 센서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센서들은 기존 Meraki 인프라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연결됩니다. Meraki AP 또는 Meraki 카메라를 통해서 대시보드에 표출됩니다. Meraki 카메라에 연결되는 부분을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Meraki 카메라는 와이파이를 내장하고 있는 제품이며 이 와이파이를 통해서 Meraki 센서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센서들은 데이터센터 및 네트워크 설비 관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전산실 내 온도, 습도, 누수 또는 중요 장비 rack의 문 열림, 닫힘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되는 정보는 이메일 또는 SNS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Meraki 스위치와 Meraki AP의 유선 연결 시 인지서 기반 자동 포트 보안 설정을 통해서 보다 강력한 유선 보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인가하지 않은 AP를 누군가가 임의로 연결하는 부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Meraki 솔루션에 대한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